오늘도 하나님의 자녀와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상반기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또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감사절이 되면 항상 이야기하기를 지키라, 지키라, 지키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너무나도 많이 듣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꼭 지켜야 될 세 가지의 절기에 관하여서 말씀이 기록이 되고 있어요. 이십삼 장 십사 절부터 말씀을 보면 너희들은 무교절을 지키라. 너희들은 맥추절을 지키라. 너희들은 수장절을 지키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키라고 하는 것, 그 지키라고 하는 것에 관하여서는 성경에서 많이 기록되고 있고, 우리가 이 감사절이 되기만 하면 항상 우리가 이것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러면 무교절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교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그들이 종살이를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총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는가 하면 유월의 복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넘어가는 놀라우신 은총, 장자들과 처음 것들이 다 죽어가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문 인방과 인설주에 양의 피를 발라더니 넘어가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던 모든 가정들은 다 무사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하라고 하니까 저들이 제대로 짐을 쌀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사를 하려고 하면 말입니다. 언제부터 준비합니까? 여러 날부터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잖아요. 요즘은 이삿짐 센터가 있으니까 그냥 와가지고 쉽게 해주지만 예전에 말입니다. 저희 아버님도 교회를 검은교회, 상암리교회, 아니 상암리교회, 또 팔봉교회, 다수교회, 방림교회, 대미교회, 어? 상암리교회, 어? 청량교회, 아이고 한 여덟 번, 아홉 번을 이사를 하셨는가 봐요. 저희 아버님이 이사를 하시고. 그때 이사를 할 때면 전부 다, 다 각자가 이삿짐을 싸야 되잖아요. 예전에는 빗자루도 귀하니까 빗자루도 빠질까봐 빗자루를 챙기고 말입니다. 한 번은 모 교회에서 아버님이 이삿짐을 싸다가 교회 것 빗자루를 하나 더 싸가지고 이삿짐을 딱 차를 불러가지고 가는데 누가 뒤에서 권사님이 막 부르더래요. 목사님, 목사님! 교회 거 빗자루 하나 실렸다고 내려놓고 가시라고. 아, 그래서 빗자루 내려놓고 온 기억이 난다고 말씀을 하셔요. 아무튼 이삿짐을 싸고 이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날 밤에 이 유월의 역사가 일어난 다음 바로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 그들이 먹을 것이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들이 무엇을 먹었습니까? 빵을 먹었잖아요. 빵을 만들려면 어떻게 빵을 만듭니까? 뭐를 집어넣어요? 뭐를 집어넣어요? 아이, 이스트를 집어넣잖아. 아, 발효를 시켜야 될 것 아니에요. 발효를. 그런데 이 무교라고 하는 것은 발효를 시키지 아니한 빵을 먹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급하게 하나님의 말씀하시니까 빵을 발효시킬 시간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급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한 순종, 그리고 유월의 은혜, 이 모든 것에 대한 감사, 이것이 바로 무교절을 칠 일 동안 지키게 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한 것이 맥추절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잖아요. 가나안 땅에 저들이 들어가서 농사를 지었는데 처음 농사를 짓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제일 먼저 수확한 것이 바로 보리를, 밀을 수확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수확하고 나서 감사야, 감사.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온 것도 감사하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신 것도 감사하고 모든 것들이 다 감사야. 그러니까 이 감사의 절기를 하나님 앞에 지키라 라고 하여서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수장절을 지키라고 하는 것이 추수감사절입니다.
모든 농사를 다 짓고 난 다음에 이제 겨울에 먹을 것들을 창고에다 거두어 드려야 될 것 아닙니까? 그 거두어 드리게 하신 분이 누구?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것들을 주셨으니 우리가 이것을 모아서 창고에 거둬들이게 하시고 이것을 우리가 다시금 이 겨울 동안에도 충분하게 먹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 감사하며 감사절기를 지키라 라고 하여서 이 세 절기가 모두가 감사의 절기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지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것을 지키면, 지키면, 즉 지키면서 감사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본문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이 감사절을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지키고 나면 그냥 아무 보상이 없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이것을 지키고 삶을 살아가게 되면 무엇인가 내가 너희들에게 보상을 해주겠다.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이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약속을 해주셨는가? 감사하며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첫 번째의 복이 무엇인가 하면 이방 민족을 쫓아내어 주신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 민족을 쫓아내어 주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가나안 일곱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일곱 족속들, 거기에 정탐하러 갔다 온 사람들이 보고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은 거인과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메뚜기와 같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저들을 우리가 싸워서 도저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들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사람들이 클 뿐만 아니라 좋은 무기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의 사람들과 전쟁을 하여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열 명의 보고였잖아요. 열 명이 보고를 하기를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가면 도저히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고를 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현실적으로 볼 때에는 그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지요. 참으로 힘 있는 사람들이 없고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없고 신체적인 조건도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바로 가나안 일곱 족속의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이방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 주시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우리 앞에도 가나안 일곱 족속들과 같이 엄청나게 힘이 센 것들이 내 앞을 가로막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질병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삶을 살아갑니다. 내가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이러한 질병이 나를 가로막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를 가로막고 있어요. 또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나 혼자 해결하지 못할 어려운 문제들이 내 앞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여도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이러한 문제들이 내 앞에 놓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 문제, 문제가 말입니다. 내 앞을 가로막음으로 인하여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도저히 도저히 이것을 해결하지 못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물리쳐야지만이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텐데, 가나안 일곱 족속이 문제예요. 도저히 해결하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세 절기를 너희들 지키라. 그것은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며 삶을 살아면 내가 무찔러 줄게. 내가 무찔러 줄게. 내가 너희를 쫓아내 줄게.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 너희에게 이방 민족, 너희에게 그 문제, 너희 앞에 놓여있다 할지라도 내가 쫓아줄게. 내가 쫓아줄게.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나의, 내 앞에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도저히 해결하지 못할 문제입니다. 그럴 때마다 감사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로 인하여서 이방민족이 쫓아가듯이 쫓겨나듯이 내 문제가 다 쫓겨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라고 하는 고백을 드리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경을 넓혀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약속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지경을 넓혀준다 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기업도 산업도 우리의 모든 삶의 부분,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넓혀주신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말씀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처음에 들어갈 때에는 어디까지 차지하고 그들이 삶을 살아갈지를 알지를 못하였어요. 하나님 그냥 가라고 말씀하시니까 들어가는 것뿐이었어요. 들어가자마자 여리고성이 있으니까 여리고성을 그냥 무너뜨렸어요. 하나님 말씀에 의하여서. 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사는 것인가? 아니에요. 아이성이 또 있었어요. 그 아이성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주셨어요. 그 아이성을 무너뜨리고 그들이 거기에서 삶을 살았어요. 아, 그리고 땅들을 분배를 하였어요. 그런데 저 헤브론과 같은 산지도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산지를 보고 이 갈렙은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저 산지를 나에게 주옵소서, 저기도 내가 우리의 백성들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지경을 넓혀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경이 넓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큰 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경을 넓혀주시는 놀라우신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셨듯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지경도 감사하는 사람에게 넓혀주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솔로몬의 일천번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나는 부족하다. 나는 도저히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너무나도 감사하더라. 감사의 고백을 이 솔로몬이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지경을 넓혀주시기를 시작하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혀주셨는가 하면 나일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하나님께 지경을 넓혀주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너무나도 감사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감사해요. 저는 감사한 것이 아니, 저 아이패드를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설교를 하잖아요. 아, 제가 솔로몬 이야기를 하였지만 솔로몬이 이거 가지고 있었을까?
가지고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이거보다 더 좋은 거 갖고 있었어요? 아, 이게 얼마짜리인데? 아? 이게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이 안에 내용물까지 하면 천만 원이에요, 천만 원. 왜 그러면 주석이 이 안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응? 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솔로몬도 가지고 있지 못하던 것을 내가 가지고 설교를 하니 얼마나 감사해. 얼마나 감사해. 아니, 작은 것 하나하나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거리가 많아. 그런데 이 작은 감사 속에서 말입니다. 하나님은 점점 점점 넓혀주신다니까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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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혀주셔요. 지경을 넓혀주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탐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신다 라고 하는 겁니다. 보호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보호의 축복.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어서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기를 원합니다. 찬양하잖아요. 하나님 너를 지키시는 자. 뭐 이렇게 우리가 찬양을 하잖아요. 왜 이렇게 찬양하고 왜 이렇게 기도할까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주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하나님 보호하사. 할렐루야. 우리나라 만세예요. 우리나라 만세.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보호함에 놀라우신 은혜를 언제 우리가 누리며 삶을 살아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감사하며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의 마, 우리가 우리가 아, 우리와 함께 할 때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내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게끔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신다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 보니까 악인이 의를 엿보아 살해할 기회가 찾으나 여호와는 저를 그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할 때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해를 끼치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침범해 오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결코 악인이 의를 해치지 못하리라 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고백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단계를 다시 한번 뒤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가 무슨 단계입니까? 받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감사 단계입니다. 세 번째가 줄 수 있는 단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받는 단계는 초신자일 때 내가 받는 단계, 그러면 거기서 참 조금 업그레이드 되어서 우리가 감사하는 신앙의 단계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무엇인가 나눌 수 있는 단계로 우리는 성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눈다라고 하는 것은 내 주변의 사람들과 나누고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습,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가 감사하며 삶을 살아가면 그 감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신 것이 계시군요. 하나님, 그 복을 내가 누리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정말 내 앞에 어떠한 이방인들이 놓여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다 쫓아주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하나님 나에게 베풀어 주옵시고 지경을 넓혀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더욱더 복되게 삶을 살아가는 나의 삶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는 고백을 드리며 감사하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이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여서 감사하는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쫓아내신 같이 문제를 쫓아내어 주시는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지경을 더욱더 넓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신앙도 점점 업그레이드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더욱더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